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삼 일 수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유월 사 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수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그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 매수한 이후에 설정하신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장중 단타나 개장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 어, 체결 강도를 보면서 매수 타이밍도 잡으셔야 되고 매도 타이밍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단타에서는 호가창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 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테스트도 해보시고 연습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그리고 차트에서 마디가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빠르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일주일이 짧으면 한 달, 두 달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유월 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알테오젠, 우리들제약, 드림텍, 인텍플러스, 녹십자랩셀 이렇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월 사일 갭상승 종목으로 알테오젠, 우리들제약, 드림텍, 인텍플러스, 녹십자랩셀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살펴보면은 오늘 시장은 음, 과열 구간에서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 시장은 코스피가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고 코스닥은 조정을 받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이렇게 수급이 왜곡되는 현상은 어, 삼성전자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음, 시장이 급등 나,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금의 상승은 지금 비이성적인 상승은 당연히 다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시고요. 오늘같이 코스닥 시장에서 보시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전략으로 어, 시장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상승이 나와도 이상한 장이 아니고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한 장이 아니기 때문에 현금이 없어서도 안 되고 주식이 없어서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어, 대응을 하시려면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시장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시에스. 포시에스 같은 경우는 어, 개장 단타로 공략 못했을 것 같지만 호가창을 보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바른손, 바른손도 마찬가지로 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른손 이엔에이, 바른손 이엔에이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테고사이언스, 테고사이언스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아쉽게 쌍방울과 어, 레이는 개장 단타로 공략하기 힘든 부분, 그런 부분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장에서는 포시에스, 바른손, 바른손 이엔에이, 그리고 테고사이언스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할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유월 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인, 보인 상황에서 오늘장 급락이 나왔는데 루머로 이제 급락이 나왔어요. 뭐 대표이사의 배임 횡령 이런 부분에 대한 어, 하락이, 어, 급락이 나왔는데 어, 좀 알테오젠에서 뭐 해명, 해명을 한 그런 느낌, 어, 해명을 한 부분이어서 지금 막판에 좀 말아 올리는 그런 흐름이고, 내일장 이게 오버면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먼저 잡아드리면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 <coughs> 일단 이런 변동성이 큰 종목의 좀 최고가 부근이고 이런 부분에 좀 공략하기 힘드시다, 또 경고 종목이고 이런 부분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준가 이만, 이십일만 천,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에 내일장 기준가가 형성, 시초가가 형성된다면 일 차적으로 이십이만 칠, 이십이만 팔천 원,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어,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이십사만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중간에 하나 끊어가셔도 되겠지만, 어, 일단 흐름 보시면서 중간에 하나 끊어간다면, 어, 이십이만 원, 이십이만 원 정도에서 하나 끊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가 투심이 바뀌어서 빠르게 떨어지면은, 음, 일 차적으로 이십만 사천오백 원, 이십만 사천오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십일선에 있는 오늘의 종가 부근 십구만 사천 원 정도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 못하면 십칠만 팔천육백 원, 그리고 십육만 삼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어, 조정을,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오버가 맞다면 호가창에서 분명 강하게 튀어 오를 겁니다. 그래서 기준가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 잡고 일 차적으로 바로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면 이십사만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이십만 사천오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러면은 기준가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도 지지 못하면 십구만 사천 원, 십구만 사천 원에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이밍이면 바로 위에 마디 가격인 이십만 사천오백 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도 지지 못하면 십칠만 팔천육백 원, 십육만 삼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알테오젠 같은 호가창도 보셔야 되지만 뉴스 팔로우를 좀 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기준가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들제약. 우리들제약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완만한 상승세 속에서 이렇게 한 번씩 어, 상승을 하는 흐름이고, 지금 코로나 이전 사태에서 완전히 회복하는 흐름이, 흐름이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한 차례 우, 어, 완만한 상승세 속에서 갭으로 한번 뜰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먼저 잡아드리면 칠천백구십 원. 칠천백구십 원이면 단기적 매물 구간대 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칠천삼백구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빠르게 그 위로 칠천육백칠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위로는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지 호가창 보면서, 어, 판단하시면서 최대 칠천팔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칠천십오 원, 칠천십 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 못하면 육천팔백오십오 원, 육천팔백오십오 원 밑으로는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육천칠백이십 원, 육천오백오십 원, 육천삼백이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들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칠천백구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칠천삼백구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고 하면 슈팅이 나올 때는 체결 강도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두 배 이상 많아졌을 때 당연히 매물 구간을 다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칠천육백칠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갭이 조금 높게 뜬다 하면 칠천팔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칠천십오 원, 십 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가 지지 못하면 육천팔백오십오 원, 육천팔백오십오 원 밑으로는 단기적 매물 구간대라서 육천칠백이십 원, 육천오백오십 원, 육천삼백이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우리들 제약은 매-, 어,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제약은 기준가 칠천백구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드림텍. 드림텍 같은 경우도 요즘 차트들이 다 비슷한 흐름이지만 아직 우상향하는 흐름 속에서 코로나, 어, 사태 이후에 이제 완전한 회복세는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매물대가 상당히 많은 구간에 있는 그런 위치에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내일장 추세적으로는 한 번쯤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칠천삼백십 원, 칠천삼백십 원이면은 단기적 매물 구간 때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칠천육백 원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호가창이 강하다 그러면은 칠천팔백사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육천구백사십 원, 육천구백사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 지지 못하면 육천오백삼십오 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육천백 원, 그리고 오천오백삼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드림텍 같은 경우는 기준가 칠천삼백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어, 어, 일 차적으로 칠천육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면 칠천팔백사십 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은 육천구백사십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가 나오면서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육천오백삼십오 원, 육천백 원, 오천오백삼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드림텍 같은 경우는 기준가 칠천삼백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인텍플러스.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점에서 왔다가 코로나 사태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어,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여기서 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가파른 상승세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공략하기 힘드시다, 부담되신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만 육백 원, 만 육백 원이면 일 차적으로 만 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호가창이 강하다 그러면 만 천오백 원, 최근 고점까지 만 천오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갭이 조금 높게 뜬다 그러면 그 위로, 지금 만 천오백 원 위로 가면은 또 신고가 영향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위로도 만 이천 원 이렇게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일 차적으로 만 천, 만 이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길 지지 못하면 이십일선 있는 구천팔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 못하면 구천삼백사십 원, 구천삼백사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만 육백 원 잡고 일 차적으로 만 천 원까지, 만 천백 원, 만 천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만 천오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clears throat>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만 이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구천팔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구천팔백 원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러면은 만 이백 원 바로 윗 마디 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 구천삼백사십 원, 그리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팔천구백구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 가격 설정하시면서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만 육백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녹십자랩셀. 녹십자랩셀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코로나 사태에서 무너졌다가 그, 어, 수혜주를 받으면서 이게 강한 상승이 보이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단타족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부분이고, 가격대가 있는, 어, 가격이 있지만 충분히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립니다. 기준가 오만 삼천삼백 원. 오만 삼천삼백 원에서 내일장 시초가가 형성되면 바로 오늘의 고점인 오만 오천팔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하면은 오만 칠천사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하면은 육만 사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오만 천사백오십 원, 오만 천오백 원, 오만 천오백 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오면 기준가 오만 삼천삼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은 단기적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어, 사만 구천삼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사만 육천육백 원, 그리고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녹십자랩셀 같은 경우는 기준가 오만 삼천삼백 원 잡고 어, 일 차적으로 오만 오천팔백오십 원, 팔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하면 오만 칠천사백 원, 갭이 좀 높게 뜬다 하면 육만 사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만 천오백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 못하면 사만 구천삼백 원, 사만 육천육백 원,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고, 오만 천오백 원 최종적인 지지 라인에서 어, 매수 타임이 온다 하면은 기준가 오만 삼천삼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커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되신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고요. 마디가 잘 설정하시면서 녹십자랩셀 같은 경우는 기준가 오만 삼천삼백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알테오젠, 우리들제약, 드림텍, 인텍플러스, 녹십자랩셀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유월 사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